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69주년 4.3 희생자 추념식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도내 곳곳에서는 억울하게 숨진 희생자들을 위로하는 다양한 추모 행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김찬영 기자입니다.
제주 4.3 사건의 도화선이 된 역사의 현장. 학생들이 70년 전 그곳에서 3.1절 발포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듣습니다.
미군정에 대한 반대도 하고 독립국가를 외쳤고 친일파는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걷다가 결국은 경찰이 총을 쏴서 6명이 죽어요.
4.3 당시 도민 분노를 대변했다 편집국장이 처형된 신문사가 자리했던 건물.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진행되는 역사 수업에 마치 그 시절 현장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맨날 교실에서만 이렇게 4.3 사건에 대해서 대충 배우고 넘어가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이제 현장에 와서 직접 보고 배우니까 더 되게 생동감 있고 재밌는 것 같아요.
제주섬 곳곳에서 모아온 돌로 쌓아올린 방사탑 앞에서는 위령제가 봉행됐습니다. 4.3에 억울하게 생을 마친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온 도민과 함께 다양한 추모 행사가 무사히 진행되기를 기원했습니다.
못다한 4.3 과제 해결을 다짐하고 님들을 추모하는 각종 행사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반세기를 넘어 69주년을 맞은 제주 4.3. 문화와 예술을 통한 다양한 추념 행사가 잇따라 열리면서 추모 분위기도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제주도의회가 저비용 항공사들의 항공운임 인상 철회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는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지역경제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제주를 기점으로 하는 저비용 항공사의 요금 인상은 제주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다며 항공요금 인상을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오는 4일 열리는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보고된 뒤 항공사 등과 국회의장, 대통령 권한대행 등에 전달됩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추진하고 있는 성산고의 해사고 전환 사업은 해양수산부의 용역 결과에 따라 결정될 전망입니다. 어제 제주를 방문한 정세균 국회의장은 이성문 교육감 등과 만난 자리에서 제주 해사고 추진은 졸업 후 취업할 곳이 있느냐가 관건이라며 현재 해수부가 추진 중인 전국 해사고 개편 용역 결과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제주 해사고에서 양성된 인력이 충분한 수요처에서 일할 수 있다는 논리와 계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후 1시 10분쯤 제주시 일도 2동 인제 사거리에서 길을 건너던 초등학생 10살 전모군이 버스에 치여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버스기사 51살 강모 씨를 신호 위반 등의 혐의로 입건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50분쯤 서귀포시 서귀동 서귀교 밑에서 55살 고모 씨가 숨져 있는 것을 지나던 관광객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고 씨가 다리에서 추락한 것으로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는 한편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시신을 부검할 예정입니다. 어젯밤 11시 반쯤 서귀포시 남원읍의 한 주택 창고에서 불이 나 내부 26제곱미터와 농기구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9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또 어제 오후 8시 50분쯤에는 제주시 이도동의 모 분식점에서 불이 나 업주 63살 정모 씨가 얼굴과 손 등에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4월의 첫 주말인 오늘 제주지방은 오후 들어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제주시 13.4도, 서귀포 15.5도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6도에서 8도, 낮 최고기온은 14도에서 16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해상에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내려졌던 풍랑주의보는 해제됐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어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해 줄 것을 기상청은 당부했습니다. 제주산 양식어류 생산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도내 양식어류 생산은 4,800여만 마리로 재작년보다 7.7% 감소했습니다. 이 가운데는 넙치류가 84%로 가장 많았고 가자미류와 돌돔이 각각 뒤를 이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